자, 일 번부터 칠 번 사이에 질문.
설마.
내가 지, 지랄 안 한다고 했어요. 모르면 물어봐요.
아, 진짜?
안 물어봐야지.
질문 개 많은데.
자,
담배 냄새 나요.
같이 펴. 자, 이, 팔 번부터 십오 번 사이에 질문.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십이 번 또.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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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리얼.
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짜 진짜.
십이 번 또.
Is real.
이 번. 이십 번에서 이십 번.
아, 리얼.
이십 번.
다 애들이 똑같구만.
야, 이, 아니 지금 차근차근 페이지.
어, 이십 번. Real real real.
야, 이 페이지의 질문.
없어요.
없어요.
자, 삼 페이지의 질문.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네.
삼 페이지 질문 끝이에요.
네.
네.
사 페이지 질문.
이십삼 번에 디귿.
이십삼 번의 디귿. 또
없는데.
지랄 안 해요. 빨리 마음 편하게 물어봐요. 야, 모르는 거 다 물어봐요. 괜찮아요. 알겠죠? 얼마 뒤에 이거 시험 볼 거니까요. 여기서 시험 볼 겁니다. 알겠죠?
너 너 너
네.
민상아, 그때 좆되지 말고 지금 물어봐.
딴, 딴 맞을래?
당연하죠. 저 근데 되게 많이 풀었어요.
너 딴 맞을 거야.
한 질문 열 개밖에 안 돼요.
아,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난 뭐지?
당연하죠.
푼 게 열 개라고요. 자.
아, 어떻게 알았지?
그랬나 보네.
아까 모기가 많이 물어요.
<laughs>
박지훈?
Yes!
아니, 우리 누나, 우리 누나.
아.
자, 우리 누나가, 자, 입금된 거 보고 민서가 열렸던 뚜껑 닫히고. <laughs>
아, 귀여워.
계약 조건 없었는데 운행했다고 나한테 지랄했어요.
입금했더니 미소가.
계약 조건. 그럼 나도 나중에 계약 조건 안 하고 은행에 주면 오만 원 줄 거예요.
뭐야, 저 새끼 너 버스. 자, 사 페이지. 사 페이지 질문합니다. 없어요? 빨리.
네.
야, 나 있잖아 얘들아.
버스 쌤 안 탔으면 좋겠다.
야야, 선생님 어저께 진짜 집에 가자마자 바로 잤거든? 진짜 여섯 시간 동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깊게 잡냐면 침대 매트리스 있지, 그 밑으로 파고들 정도로 내가 깊게 잤더니 오늘 컨디션 뒤집니다.
좋아요?
완전 좋아요.
그래요?
아, 근데 근데 어떻게 위에서 자는데 밑으로 들어가요?
내가, 내가 자, 내가 깊게 자면 막 돌아다니거든. 내가 침대에서 못 자는 이유 중에 하나가 떨어지는 건데, 이, 내 부인이 바깥에 자고 <laughs> 내가 이쪽에 자서 부인을 밀어.
맞아. 나도 그래.
근데 대박인 건 부인이 나 확 가끔 밀어갖고 나를 확 밀어갖고 내가 가끔 깨거든.
<laughs> 귀엽다.
자, 근데 오늘은 나 버리고 소파 가서 자더라. 내가 너무 많이 움직였대. 하지만 감기는 지금 낫지. 내가 어저께 뒤질 뻔했어. 자.
안 뒤져요. 그렇게 쉽게 안 죽어요. 나 오늘도 엄마한테 그 소리 들었어. 내가 정확하게 그거 했더니 어, 엄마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렇게 사람 쉽게 안 죽어.
맞아, 우리 엄마도 맨날 그 말해.
야, 사 페이지 질문 없습니까? 야, 모르는 거 다 물어봐요.
네. 그러다 한 번 죽어야 돼.
알겠죠? 자, 오 페이지 질문이요.
사 사 번.
삼십일, 삼십이.
아, 육, 오 페이지.
삼십일, 삼십이.
삼십일, 또 삼십오에 디귿.
삼십오에 디귿. 디귿.
삼십, 삼십삼.
또 삼십삼. 오케이. 또
내가 왜 깜빡였지?
엄마.
아, 연속?
아니에요. 오늘 같은 날은 아, 저 새끼 너 맞췄냐?
계산 실수.
맞았어요.
너 중간고사 때 맞췄어? 야, 씨. 틀리면 죽인다 그랬는데. 자, 오 페이지 질문 없습니까?
네.
와, 쌤 중간고사 때 그 문제 안 나왔어요.
네.
어느 거? 아, 너 능곡이잖아. 자, 육 페이지.
진짜 안 나왔어?
사십사, 사십사 번.
잠깐 우리 나
육 페이지 질문하세요.
사십사
사십사 번에 니은.
사십사 번.
번에 기역, 기역, 니은.
사십사 번 또.
그냥 사십사 번 다 해줘요.
어, 또 없어요?
네.
네.
자, 얘들아, 내가 그냥 하고 싶어서 하나 더 해줄게요. 사십삼 번이요. 왜냐면 어려우면 이게 그 순간에 놓칠 수 있거든.
중요하니까요.
그럴 줄 알고 못 풀었어요.
오케이. 야, 질문하라고. 오늘 지랄 안 한다고.
사십칠 번이요.
자,
사십칠 번 옛날에 우리 시험 봤지, 그치?
어, 칠
어, 근데 모르겠어.
틀렸어, 틀렸어.
페이지요.
근데도 모르겠어.
됐어요?
어.
자, 칠 페이지 질문 없어요? 그
네.
네.
오른쪽 위에 뭐라고 써있죠? 오른쪽 위에.
뒤진다 모르면
모르면 뒤진다.
어, 자,
어법에 맞지 않는데요?
언젠가 잘하겠지.
언젠간 잘하겠지.
자, 팔 페이지 질문이요.
사십구 번에 디귿이요.
사십구 번에 디귿이요.
사십구 번 또.
오십 번에 디귿이요.
번에 디귿이요.
<laughs> 너 나랑 똑같냐, 어떡해?
또.
둘이 사귀네. 그러다, 그러다가 띵동 찍혀요.
야, 아무리 그래도 민식이 따라갈 수 없어요. 자, 됐습니까?
민식이 사귀지도 않는데 그냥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아하이.
어, 화정중 화정중 애한테 민식이 알아 하면 아, 그 잘생기네 이래요.
자, 구 페이지 질문이요.
맞아, 맞아. 육십, 아니다.
구 페이지 질문 없어요.
없어요.
네.
십 페이지 질문이요.
육십이
육십이
육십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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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계산 실수.
아이. 아이, 좋아요. 해줄게요. 자, 십일 페이지 질문이요.
육십사 번.
육십사 번.
칠십사 칠 번.
육십사 번, 육십칠 번.
또 없어요?
육십칠 번.
네.
육십칠 번.
네.
야, 빨리 오늘 컨디션 좋을 때 빨리 물어봐요. 육십칠 번까지밖에 없습니까?
네.
네.
자, 십이 페이지의 질문.
팔십삼.
칠십사 번.
칠십육 번. 칠십육 번.
칠십삼 번.
칠십삼, 칠십사, 칠십육이요?
네.
네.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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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팔십삼 번.
십삼 페이지 질문이요.
아, 했지, 내가 고쳤지?
팔십이.
팔십이 번이요.
아, 팔십삼 아니에요.
또요. 몇 번이요?
팔십삼 번 아니에요.
오케이.
응.
없어요? 야, 다 물어봐도 돼요.
응.
음,
야, 혹시 숙제 해왔나요?
네. 근데 그 오늘 거 이제 끝나고 열다섯 개 해야 돼요.
어. 아, 자, 십사 페이지 질문하세요.
팔십,
팔십육, 팔십칠,
팔십오 번, 팔십칠 번.
팔십칠 번.
팔십오,
팔십칠.
팔십육,
팔십칠.
팔십육에 디귿.
팔십육, 팔십칠,
팔십육에 디귿.
디귿.
팔십칠.
팔십칠 됐어요.
팔십칠.
십오 페이지 질문이요.
네, 근데 팔십팔 푸는 거예요?
존나 세수하고 싶다.
안 푸는 거죠? 나 안 했는데.
존나 세수하고 싶다.
어, 팔십팔 번 설명해 줄게요.
음.
난 하고 싶으니까요.
네.
아, 손 닦고 싶다.
자, 그 다음에 아, 콧물 나와. 맛있네.
<laughs>
짭조름해요?
어, 좋다 좋다.
쌤에서 해주죠.
자, 봐요.
저 코 풀고 와도 돼요?
내 친구인 줄 알았어.
안 돼요. 자, 십오 페이지.
좋다 좋다. 그래서
십오 페이지 질문하세요.
없잖아요.
없는데.
없어요?
구십 번까지 아니에요?
어. 모르면 질문해도 돼요. 오늘 같은 날은 지랄 안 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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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됐어요?
음.
없어.
오케이. 됐죠? 그러면 다음 주 일요일까지 또 해오면 끝나죠?
아.
다음 주 일요일까지도 구십
끝난다고요?
백팔십 번까지밖에 없어요?
문제예요? 아닌가?
다음 주 일요일날 해오면 백, 이거 이백이십사 번이니까요. 또 해오면 백팔십 번까지 되고 또 해오면 끝나잖아요.
맞아 맞아.
그쵸?
아, 이따 사 점이야.
헐, 망했다.
좆됐어.
근데 사 점인데 좀 감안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오늘 거, 오늘 걸 완벽하게 알 수 있다.
열, 열 문제로 줄이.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 니네 이거 말고 적분도 해야 돼요.
아,
이번에 쌤은 조금 니네한테 많이 시키고 싶어서 지금부터 내가 조금 서두른 겁니다. 니네 사실
쌤 제발 막, 막 시험 전날 막 그따만큼은 그거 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미리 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 의욕 저하만 되고
여차하면 니네 프로그램도 할 수 있으니까요. 자, 봅시다.
뭐래요?
다 같이 해야겠네.
프로그램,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그때 완성돼 버릴 수도 있어요.
이거 해킹하는 거 아니야, 막?
조심하세요. 아, 그래서 백업 서버를 유지하죠. 자, 볼게요.
근데 오늘 열한 시까지 하는 거죠?
음, 최선을 다해서 이거 끝나면 집에 가요. 자, 어, 어, 자,
그러니까 열한 시에 끝난다 말 안 했어. 아, 그냥 가요?
<laughs> 끝나면 집에 간다고?
어, 이게 끝나야 간다 이거.
자, 십이, 십이 번부터 풀어줄게요. 차근차근 봅시다.
설마 끝나고 간다고?
알겠죠?
오만 원을 날랐으니까.
자, 볼게요. 이 말뜻을 따라만 가봅시다. 십이 번입니다. 따라만 가보면요. 얘가 지금 이거죠. 자, 얘들아, 이게 어떻게 보면 착각하면 되게 짜증나는 문제기도 해. 자, 봐봐. 지금 봐봐. 선생님이 물어보는 거 착각하기 제일 좋은 거. 어? 선생님, 얘, 얘가 얘 그냥 아니에요?
에이, limited가 없어요.
아니에요.
그렇죠. 얘가 마이너스 일로 보내줬을 때 그 값이 여기다가 이렇게 보냈을 때 그 값이 뭐라는 뜻입니까?
F prime
이게 f prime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죠.
음.
맞습니까?
평균값 정리.
그렇죠? 얘는요, 생각을 해보세요. 자, 봐요. 그냥 이거죠. 맞죠?
응.
네.
이거 돼요? 그냥 얘가 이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평균값 정리가 떠오를 수도 있지만 평균값 정리가 되려면 A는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마이너스 일부터 A 사이에 있는 그 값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아니네. 이네.
음.
그러니까 괜찮아요. 막 뱉어요. 내가 뭐가 틀렸는지 설명해줄게. 오늘 시간은 넉넉하니까요.
예.
알겠죠? 자, 얘는요, 평균값 정리도 아니에요. 결론 뭐냐? 그냥
그냥 A.
에이.
닥치고 계산해라 라는 뜻입니다.
음.
오케이? 닥치고 계산해보죠.
자, 볼게요. 얘를요, 맞춰서 넣어봅니다. 그냥 a 플러스 일 그리고 a 삼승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일, 일 되죠.
A 삼승 마이너스 A. 일.
네.
자, 얘가 지워진다라는 게 보입니까?
네.
네.
오케이. 그러면 얘 봐요.
지워져요 또.
얘를 보면 위에 게 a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일에 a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A의 A
A 플러스 일을
얘는요
마이너스 일.
지워줘요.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a의 a 마이너스 일이 왼쪽 식을 정리한 겁니다.
응.
제발 평균값 정리가 왜 틀렸는지도, 그쵸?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하시오라는 뜻이에요.
응.
다음요. 이 새끼를 어떻게 하라고요? 미분해주라고요.
미분 삼 제곱 마이너스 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a를 집어넣는 거니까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 이것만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러면 a가 나오겠죠?
근데 근데 A가
a는 두 개 나오겠죠?
아, 이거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일이네.
근데 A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어야 돼요.
여자랑 인천 가서 one night 하고.
뭔 말이에요?
분모가 영 되는 거 안 된대요.
그렇죠. 그러니까 분모가 영 되는 건 빼줘야겠죠?
네.
그쵸? 하지만 분모가 영 되는 점은 a 플러스 일이 영 되는 점은 a가 마이너스 일인 것만 제껴주면 되죠?
네.
됐어요? 이것만 계산해주면 답이에요. 알겠죠? 아, 맞다. 찬호가 여기 안 들어오는 이유는 유, 지금 찬호 밖에서 이거 똑같은 거 하고 있는데 안 들어오는 이유는 어, 어 그래 그거예요.
수준 떨어진대요?
자, 음 나가서 한번 더 시게.
진짜요?
자,
뭐 뭐라고?
우리 수준 떨어져서 같이 안 듣는데.
진짜?
우리가 떨어진 게 아니라 집 너가 높은 거라는 거죠.
걔를 떨어뜨리자.
자 봅니다.
걔를 떨어뜨리지.
하얀 평지.
이간질, 이간질 성공. 자 봅니다. 됐죠?
감기 옮겨야겠다.
다음 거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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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기 옮긴대.
다음 이십 페이지를 이십 번을 보겠습니다.
이씨.
자 봐요. 얘들아, 이거 보면 거기 있는 말뜻을 잘 봐요. 자연수 n에 대해서 구간 n부터 n 플러스 일에서 y는 에프엑스의 평균 변화율이 n 플러스 일이 되는 값을 찾으래요. 아, 그거래요.
음.
됐습니까?
네.
그랬을 때 에프엑스의 구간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일부터
일부터
백까지.
백까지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백까지.
그럼 얘를 잘 봐요. 아, 구하라는 걸 구해보죠. 됐어요?
네.
구하라는 걸 구해봐요. 그러니까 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백 마이너스 에프 일이죠.
마이너스. 응.
근데 문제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른다는 거야. 그치?
응.
근데 주어진 게 뭐가 주어졌냐? n부터 n 플러스 일까지는 평균 변화율이 뭐다? n 플러스 일이다 라는 거지. 이 두 점에서 평균 변화율 n 플러스 일 빼기 n분의 fn 플러스 일 빼기 에프엔이 뭐라고? n 플러스 일이 된다고. 평균 변화율이 저렇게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응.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네.
그러면요, n 플러스 일에 이거 일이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됩니까? 이거죠? 그쵸? 우리는 근데 누구를 구하는 거야? 에프 백부터 에프 백 빼기 에프 일이잖아. 근데 개뿔도 모르겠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잽싸게 수열의 점화식 쪽이 생각이 나야 돼요.
응.
음.
그러면요, 일을 집어넣어보죠. N에다가 일을 넣습니다. 그러면 에프 이 마이너스 에프 일은 이죠. 됐습니까? 또 잽싸게 뭐를 집어넣어요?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 삼 빼 에프 이는 삼이죠. 됐어요?
네.
또 사를, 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쭉 더해.
됐어요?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넣어요?
구십구에서 백.
구십구.
백을 집어넣으면
백일이잖아요.
백, 백.
됐죠?
네.
돼요?
구십구, 구십구까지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백을 집어넣으면 백이라고.
아, 구십구까지요. 어. 이거를 이대로 어떻게 해요? 더해볼까요?
더해요.
더하면 슝 슝.
마이너스 F, 어.
근데 있잖아 얘들아, 이거 수열에서 분명히 했었어 우리.
했어. 이, 2번인가 했어.
어, 이거 첫 번째 거요.
점화식. 어, 점화식
아니, 개차, 수열 다음 거 했어.
첫 번째 거요. 첫 번째 거.
일 번이에요.
괜찮아.
계차 수열이에요.
그래요.
정확히 기억했다.
그랬어?
어, 계차 수열입니다.
근데 왜 구십구까지 넣어요?
다 없어져. 다 없어져.
어?
괜찮으세요.
여기는 일 넣어주고 왜 여기 백까지 안 넣어줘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게 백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우와, 신기하다.
아,
우리가 구하는 건 에프 백 마이너스 F 그거니까.
천오십.
그럼 이쪽 다 더한 거네, 이부터
됐어요? 그러면 얘는요, 이부터 어디까지 더한 겁니까?
다 나온 거 없어져.
백까지.
네.
백까지 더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려워요?
아니요.
이분의 백이라고 써놓고
오천사십구.
오천사십구요.
일 플러스 백이라고 써놓고요, 마이너스 일 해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오천사십구.
맞아요?
오십일.
오케이. 자, 봐요.
우와.
쉽다. 그치? 쉽다 쉽다.
몇이라고 이게?
오십이 얼마야?
응?
계산하는 거 오십, 오십.
됐죠?
오공오공
음흠.
오공사구.
자, 봅니다.
뭐?
네? 이게 한 개 답이라고?
여기다가 이제 구십구를 나눠야죠. 여기 구십구 때문에.
하면 오십일?
어.
음.
오케이.
됐어요?
네.
어, 어, 어렵나요?
아니요.
쉽다.
뭐니?
쉽다 쉽다. 겨울방학을 나의 신혼을 이렇게 뽀개버리지 말아라. 알겠죠? 우리 겨울방학 때 이거 한 거 알죠? 죽여버릴 거다.
사람이
어.
근데 진짜 등차 준비 잘한 것 같아요.
근데 내일 내일 몇 시에요?
아, 아, 아.
정상 수업. 정상 수업.
똑같이.
못 올 수도 있어요.
기대 안 해요. 자, 안 돼요 너는.
<laughs> 맞아.
자, 보면 너는 안 오면 안 돼.
와.
민석이도.
뭐를 뭐를?
은퇴 안 와도 돼.
그냥 그냥 신종플루 걸려서 옮기고 와야겠다.
뭐를 뭐를?
<laughs>
내일 안 하면
그냥 그냥 에이즈 걸린 다음에 B 옮긴 다음에 저 에이즈예요.
내일 수업해?
어, 야, 수업해.
문자로.
자, 봅니다.
내일 쓸래.
물어봐, 물어봐.
그냥 말라리아 걸려서 그냥 쌤 그냥
진짜 신기하죠?
파주 가서 모기 물려온다.
아 그냥 딱 에이즈 걸린 다음에 딱 가가지고 쌤이랑 키스 빡 하고 나오고 해.
자, 축하해요.
에이즈는 키스를 안 하잖아.
자, 볼게요.
타액이 섞이면 오염되지
코어 심고 갈 거야.
주사기를 파고
않아?
구강에 상처가 있어야 돼요. 봅시다.
아,
이십삼 번.
저 있는데.
대박.
이제 이십삼 번이에요. 아저씨, 아가씨들.
이십삼 번? 디귿!
웬일로 개진년도였네.
디귿만 해요, 디귿. 하.
네.
쌤! 쌤!
어, 어.
근데 만약에 이거 구십 분 이게 그 구십 그거 틀린 거 했는데 열한 시간 안 되면 일찍 끝나요? 어!
이야, 좋다.
그럴 리는 없죠. 자, 볼게요.
그래. 그니까.
어, 굳이 설명을 더 만들어서 할 겁니다. 보세요.
와.
아,
그냥 맞아.
<coughs> 야, 이거 y는 에프엑스죠.
그냥 맞아요.
네.
그런가 봐요.
이거 f prime x를 한번 찾아보죠. 봐요. 어디부터만 그림을 그릴 거냐면요. 여기서부터만 그림을 그려볼게요. 나 지금 f prime x 그래프 그릴 겁니다.
네.
가면 갈수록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커져요.
작아져.
아, 작아져요, 작아져요.
작아지죠. 대략 이렇게 때려 맞춰서 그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당연하죠.
네.
신기해.
음수니까.
됐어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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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그렇죠. 점점 점점 작아지는 음수죠.
맞아요.
맞습니까?
음.
야, 어?
쌤, 저 점이 미분해서 영 나오는 점이에요.
어느 점이야?
저거 쌤이 방금 점 찍은 거.
내 마음대로 그냥 그린 거예요. 어, 영이라고 쳐요. 오케이?
그래도 돼요?
아유, 왜 이래요? 한두 번 장사합니까? 이거 됐어요?
아, 신경 쓰여.
자, 그러면요. 야, f prime x는, f prime x는 지금 증가함수 꼴입니까? 감소함수 꼴입니까?
감소.
감소함수 꼴이죠?
감사함수요.
맞아요?
음.
네.
야, 우리 그러면 산술기하 기억나냐? 산술기하?
당연하죠.
네.
이분의 A 플러스 B 크거나 같아요.
루트 에이비.
루트 에이비.
같은 조건에 A랑 B가 같은 거.
됐죠?
네.
네.
됐어요?
네.
네.
그러면요. 얘 보죠. 이게 큽니까? 이게 큽니까? 지금?
저기서 저게 크죠.
이게 더 크죠?
네.
그런데 이걸 도함수에 집어넣어봐요. 그러면
양수일 때만 하는 거잖아.
에이비 양수예요.
아이고 맛있어.
야, 이거 봐요.
쌤
감소함수입니까? 증가함수입니까?
감 아니
제가 더 커요.
감소.
감 아니
감소해요? 증가해요?
감.
감소 바뀌어요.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는데 는이 될 수가 없죠.
없어요.
왜냐면 A랑 B랑 같을 수가 없거든요.
조건이 네, 조건이 나와요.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따라서 답은 디귿이 맞죠?
아.
오케이?
네.
됐습니까?
아이.
산술기하도 끌고 오고요. f prime x의 증가 감소도 끌고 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어렵나요?
아니요.
그러면 혹시나 내가 설명하고 싶은 건 사실 누구냐면 기역인데요. 기역을 완벽하게 대답할 수 있으면 그렇죠.
네, 했던 것 같은데.
안 한 게 어딨어.
삼각형.
아, 이거 이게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같은데. 무슨 뭐 역수 이항식 하는 건가?
이거 우리 시험에 나오지 않았었냐?
삼각형.
자, 얘 봅니다. 기역을 완벽하게 대답할 수, 대답할 수 있나요? 질문이 없었던 걸 보니 처음 외우셨군요. 자, 이걸 완벽하게 대답해 봅시다.
아, 그냥, 그냥 넘기면 되는데.
정말로 맞추면 진짜 내가 너무 신나할 것 같아.
아, 일단 처음엔 A, B 곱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이비 곱했어요. 잡아. 하지만 에이비는 둘 다 뭐예요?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양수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이에요.
아, 했었어 이거. 아. 어떻게 했더라?
그래프를 그려.
그 정의를 이용해요?
그다음에 A가 F, A 해가지고
봅시다. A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대략 요 정도죠. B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더 가파르겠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요, y는 f prime ax라는 직선을 찾아요. 원점을 지나가는.
아,
그 다음은요, 하나를 더 그리죠.
스게.
Y는 f prime b의 x라는 점을 찾습니다.
네.
직선을 찾아요. 됐어요? 이해돼요?
네.
그런 다음, 그런 다음 여기, 여기다가 a를 집어넣어 볼래요? 즉, 요 점이 뭐가 돼요?
작게
기억나.
맞아요?
네.
요 점을 그대로 내려줘.
음, 맞아. 아. 와, 스게. 기억나. 개쩐.
맞습니까?
스바라시.
누가 더 크죠? A, F prime A가 더 크죠? 맞는 얘기죠.
와.
됐습니까?
우와, 똑똑하다.
기억나. 기억나.
꼭 이 정도야 알아주셔야죠. 이 정도는 뭐 개성간대지가 다.
저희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냥.
아니, 그냥 직선을 만든 겁니다. 저, 저 정도는 하지 않나요?
들켰다.
공부 잘해도 저거 할 수 있나?
아이고. 자, 보죠.
아니 진짜 그냥 그냥 아무한테나 문고과 아닌 애여도 그냥 아무한테 공부 잘하면 던져주고 풀이 저렇게 풀어요?
다 그렇게 하지 않나? 민서야, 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laughs> 채우서 고마워.
<laughs>
어, 웬일로
채우서 고마워. 웬일로 착해.
오, 그냥 오늘
아, 내가 아까 정규 내가 아까
천사인데 오늘?
천사네 오늘.
오늘 그냥
천상여자네 오늘.
어, 오늘 민서가, 오늘 민서가 잠 푹 자고
민서 오늘 천사야.
그냥 그냥 현모양처네 현모양처.
왔네.
아, 맞아.
형도 뒤에 날개 달린
진짜.
내가 아까 정민이
것 같아.
어?
축하한다 했거든.
뒤에 날개 달린 것 같아.
어, 날라가야겠다.
어? 근데 천사는 중성이야.
어? 나 중성이야.
아, 진짜?
어, 천사 중성이야.
결혼 못해?
오늘 진짜 잘했어.
악마는 뭔데 그러면?
누구야?
몰라. 그래서 봐.
악마는
외국인.
나는 내땅이 형.
조나단. Hi, 반가워.
어, 범죄자 같아.
형, 형, 형!
내 배 한번 훔쳐갔어. 안녕. 안녕하세요. 민식이 그 인천 여자랑 one night 만나.
민식이 인천의 여자랑 일 자, 자, 자고.
네. 김지현 남자친구.
자, 봅니다.
여자친구.
뭐야 갑자기.
뭐야 얘야?
사과해.
자, 봅니다.
<laughs>
그만요.
자, 이거 미분계수의 정의를 다시 한 번만 보죠. 제일 먼저요. 평균 변화율 설명할 거고요. 뭐 항상 똑같죠.
그렇죠.
그리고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몇 번이야?
맞습니까?
네.
여기 맞아요.
네.
자, 얘도 다 미분계수 정의 다 이거죠.
응.
얘 보죠. 아래 거는 집어치고요. 위에 거만 먼저, 아예 동시에 합시다. 여기 봐요. 위아래 동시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곱해준다고 칩시다.
아, 와, 진짜 대박이다.
잠시.
저거 어떻게 생각하지?
왜? 쌤, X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면 안 돼요?
뭐를 곱해요?
어, 그래, 그래야 되는데요. 일단 저 조건에 맞춰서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하려고 해요.
뭐야 뭐야 뭐야.
X 플러스 이분의 일을 곱한 거예요?
어허.
생각을 어떻게 하지?
위아래 둘 다?
신기하다.
왜 그러냐면 이게 뜻이 뭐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잖아요.
네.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저 두 번째 거요.
우와.
그러면요, 요 아래 거 얼마죠? limit x를 마이너스 이로 보내니까요.
F prime 마이너스 이.
이거 f prime 마이너스 이입니다.
마이너스 사.
잠깐만요.
아니.
위에 거 보세요. 위에 거는 조금가, 조금 뭔가에 손을 대줘야 돼요. 봐봐.
X 마이너스 이 곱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아래다가 강제로 여기다가 뭐를 곱해요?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를 동시에 곱해주는 겁니다.
대박이다.
됐어요? 그럼 얘는 뭐가 되죠? 여기 봐요.
마이너스 사 F.
나 지금 설명하려는 건 여기 겁니다. 봐요. 이거 x가 마이너스 이로 가서 당황스럽긴 하지만요. 어차피 x제곱값은 어딜 향해 가죠?
어.
사로 가죠.
아,
x제곱이 그냥 사로 가죠.
아, F
이 위에 거는요.
그래.
f prime 사입니다.
prime 사. 사. 미친놈 아니야.
여기 기억해야 돼요.
네.
여기 값으로 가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네.
야, 얘가 A로 간다고 해서 A가 아니에요. 여기 끝에 걸 맞춰서 절로 가는 겁니다. 됐어요?
네.
그리고 얘 얼마 또 돼요? 여기 x가 마이너스 이로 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요. 됐습니까?
아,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십사. 팔.
마, 마이너스 팔 아니야?
씨, 근데 이거 왜 마이너스 팔이래, 답이?
이렇게 바꿔줘요. 미안해요.
어?
에?
이거예요, 이거. 내가 지금 푼 게 답이에요.
그니까, 아,
팔이야?
F prime 이가 더 네.
뭐야. 짜증나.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여기 F prime 이로 돼 있는데.
근데 Y축 대칭이니까
오 shit. Sorry sorry sorry. 완전 망했다. 잠깐 기다려요. 이거 끝 아니에요.
아.
여기까지가 끝 아니에요. 그 다음 걸 못 봤다. 미안하다. 봐봐요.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별표.
아, 와이축에 대칭이래.
Y축 대칭은요, 봐요.
이렇게 대칭되는 거 아니야?
와, 나 꼈어.
이거 아니야?
진짜.
어쩌네.
야.
아, 진짜.
야, 이게 봐.
네.
이게 지금 우함수란 뜻이죠.
아, 모르겠어.
응.
우함수는 미분해 봅시다.
기암.
기함 기함수가 나와요.
아, 아, 뭔가 기분 이상해.
맞아요?
네.
와,
여기다가 x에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보죠.
와.
문제 잘 읽어야 돼.
하이.
와, 신기하다.
됐습니까? f prime 이가 마이너스 삼인데요.
와, 진짜.
맞아요?
이거 어떻게 알지?
네.
어, 이거 왜 이가 돼 있죠? 미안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응?
f prime 이가 마이너스 이인데, 아니, 그러니까 f prime 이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돼 있는데 f prime 마이너스 이는 얼마라고 돼, 얼마라고 돼야 되죠? 그러면 부호를 바꿔서 삼이라고 해줘야죠.
네.
아, 진짜 이런 거 틀리면 누가 성공할 것 같아.
됐습니까?
아, 네.
저게 우함수의 성질인데요.
짜증나.
잠깐만요. 그림상으로도 한번 보여줄게요. 자, 봐요.
네. 또. 뭐야, 이거 네.
우함수죠? 우함수는 y축 대칭입니다.
네.
여기서의 기울기 일일 때의 기울기와 마이너스 일일 때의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부호만 다르고.
부호만 달라요.
서로 부호만 다르다고 했죠.
그거만 달라요.
네.
네.
그게 지금 이 얘기죠.
아, 그렇구나.
오케이. 맞아.
선생님.
왜 왜? 하고 있을 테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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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아,
자, 됐습니까? 됐어요?
왜 저래?
네.
다음은요.
이만큼
자,
담배 펴?
뭐?
이렇게 가래가 껴?
목감기 걸렸으니까.
담배 피네.
아, 그랬어.
목감기 걸렸으니까.
미안해.
<laughs> 뭐지? 미안해.
어.
미안하다니.
아니, 쟤한테 한 얘기.
러, 러미야.
아,
자 봅니다.
이거 원래 애들만
삼십이 번 보죠. 그만 그만.
피하는 거 아니에요?
네, 삼십이 번.
자,
방학 때. 삼십이 번?
음,
음, 이거 합성해야 되나? 모르겠다.
너무 뭐지?
봐요. 야, 이거 얘들아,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 니네가 그냥 가볍게 풀만한 내용 아닐 텐데.
근데 여기는 여기 있는 문제들 몇 난이도 뭐예요?
이게 삼 점짜리래.
고삼 거야, 고삼.
시험에 나온 것 같은데.
아, 그래?
자, 봐요. 자, 예를 들어 보면 봐봐. 이거 영분의 영꼴 맞냐? 그거 먼저 확인해야 돼요.
네.
맞아요.
에, 에.
맞아요, 영분의 거.
그러면 얘 봐요. 영분의 영꼴이면 얘가 영이라는 소리지.
어,
아, 네.
맞아?
네.
어, 어.
맞아? 돼요? 그러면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놈을 잠깐 따로 끄집어내 줄게요. 여기에 필요한 애들은요,
F X 마이너스 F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네.
와.
<gasps>
이거여야 해요.
네.
맞습니까?
네.
그리고요,
저다 써주고.
이렇게 돼야 되죠.
야.
와, 대박.
아, 저거 근데 마이너스 F, 에프이를 만들 수 있어.
네. 됐나요?
마이너스 F F 이를
어 저거는 F prime
이만큼은 자 봐야 봐봐 봐봐 이거 얼마인지 봐야 돼.
F prime F 이?
봐. 에프 이 얼마라고 했어?
F
아까 전에 에프 이 얼마 나왔어?
F prime F 이.
에프 이 얼마야? 에프
영.
영, 영, 영.
이. 에프 이 영이지.
영. 네.
이거 영이잖아.
어, 어, 네.
어차피 이거 어디로 가? 영으로 가지 않아?
네.
그럼 결국엔 F prime 영 아니야 앞에 거?
우와.
헐.
돼요?
저 아까 맨 처음에
F F prime 영 아니에요?
어.
에, 아니 F prime F 영 아니에요?
이 소개가 어디로 간다고요?
영.
영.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분자에 마이너스 F F 이 해줬잖아요.
그 x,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
그냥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대로.
이거는 F prime.
동시에 곱했잖아요. 이거 안 보이나요?
그거 말고 저쪽 분자 F F 이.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 강제로 곱했으니까 얘를 강제로 이렇게 해준 거죠.
아니, 그 위에 거요.
육이야?
뭐?
F F X 마이너스 F F 이. 그 위에
어.
이거 어차피 영이라며요.
아, 상관없어요?
영, 영, 영 뺐는데.
네.
어. 됐어요?
근데 저거는 그 limit가 또 붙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얘도 극한으로 보내고 얘도 극한으로 보내니까 이거겠죠.
음.
돼요? 계산하는 요령을 잘 익혀두세요.
곱하기면 limit도 쟤한테 적용된다는 거예요?
어허. 어. 똑같이 둘 다 수렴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 이거 봐봐 민서야.
그때 그랬나?
이거 어떻게 됐었지?
맞아, 맞아, 맞아.
Limit A.
둘 다 수렴한다는 전제 조건 합니다.
뭐가, 뭐가 안 됐었지?
곱하기가 돼요?
이렇게.
시그마, 그 무한공
더하기
시그마는 안 돼요.
안 되잖아.
아, 시그마는 안 되고 헷갈렸어.
어, 어, 그걸 헷갈렸어.
됐어요?
됐어요.
아이고야 재밌다.
일부러 됐어.
알아. 자, 하죠. 또
네. 삼십삼 번이에요.
삼십삼 번입니다.
금방 끝나겠는데?
과연.
아무것도 안 끝났는데.
짜증나.
왜?
늦게 끝나도 절대 일찍 끝나지 않는다.
어? 아, 계산 실수 너무 많이 했어.
아.
이만큼 남았는데 안 끝나.
또 해봐.
봐요.
계산해보면.
그거 줘봐. 그 내가 하루 만에 끝내줄게.
싫어, 쌤은 원래 많이 쓰잖아.
어.
막 꾹꾹 눌러서 잉크 다 쓰잖아.
자, 이거 봅니다. 자, 노는 건 좋은데요. 그 꺼지세요, 그럼 여기서. 알겠죠? 여기 꺼지세요.
네.
이러라고 부른 거 아닌데 나 오늘 오만 원 썼다고 했죠?